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 모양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 말씀으로 만물에 알려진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소식은 바로 복음이라고 합니다. 바로 복된 소식이라는 말이죠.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아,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이렇게 에, 말씀하고 계시죠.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하나님의 능력이냐? 그 복음은 사람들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는 것이고 또 새 생명을 부여하여서 영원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도 그 누구도 생명을 살리고 사람을 거듭나고 새롭게 창조할 수 없죠. 오직 하나님만이 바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창조하시는 생명을 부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새 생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복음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좀 어려운 얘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겠습니까? 바로 복음을 믿는 자들을 향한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복된 소식을 듣고 그 복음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어떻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냐니까 우리 안에 어떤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어, 스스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그 복음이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로워야 되고 또 거룩함에 이르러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의롭고 거룩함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음을 통하여서 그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그리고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인정하시는 칭의라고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칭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복음을 믿는 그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이렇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그들에게 기록된 바 그러한 사람들, 오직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겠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먼저 우리로 하여금 뭐 믿어질 수밖에 없는 어, 우리가 세상의 상식적인 것으로서 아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하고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을 스스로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 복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들은 이제는 어떡합니까? 그 복음을 믿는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되어지고 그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우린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서 기도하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의 설계를 새롭게 세워나가지 않습니까? 믿음 안에서. 그러므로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을 설계해 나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무언가를 이루려 나가려고 하고 그 하나님을 찾고 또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그렇게 되어짐으로 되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한다고 말할 수 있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너에게 말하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알라. 그렇게 받은 줄 알고 믿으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나타나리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왜 기도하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그럼 기도 안 한다고 하는 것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기도로 시작하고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데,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은 그대로 되어진다는 말씀이에요. 왜? 의로운 자가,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된 자가 하나님 뜻 안에서 구하기 때문에 그 구하는 것은 그대로 된다고 말씀해 주시죠. 이렇게 믿음 안에서 구하고 승리하는 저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아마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또는 나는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하는 사람들, 또는 이방 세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구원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라는 아마도 질문이 있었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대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라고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혹이라도 복음을 듣지 못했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칭하여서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경건하지 않고 불의에 대하여 경건하지 않은 그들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 또 이방 세계에 있던 사람들, 그들을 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자라고 얘기하고 경건하지 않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시면서 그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십구 절서부터 설명하고 있죠. 이것은 이는 하나님을 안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공평하게 다 주어졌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여주셨대요. 어떻게 보이셨느냐? 이십 절에 창세부터 그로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 또 하나님의 능력, 구원의 능력, 창조의 능력, 생명을 부여하시는 그 능력이, 하나님의 속성이 어디에 나타나게 되었느냐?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져 알려졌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곳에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는 모든 피조 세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법칙에 의해서 질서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무한하고 광활한 이 우주 공간, 아, 그 엊그제 뉴스에 보니까 그 뭡니까? 요즘에 새로 그 개발한 망원경이 있는데 허블 망원경의 몇 배라던가요? 하여간 엄청나게 멀리 있는 것도 볼 수 있답니다. 그것을 통해서 블랙홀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는데 아주 엄청난 질량을 가지고 있는, 태양의 몇만 배가 되는 질량을 가지고 있는 블랙홀을 발견했다고 그래요. 어, 사진을 찍었는데 이렇게 광활한 그 우주 세계도 어떻게 그냥 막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법칙에 의해서 질서 가운데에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 세상에는 우주가 그냥 자연적으로 자기 멋대로 움직인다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태양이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합니까? 어? 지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뜨지도 않고 그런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어, 질서에 의해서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질서가 그냥 생긴 것이냐? 분명히 그 질서를 부여하신 분이 계시고, 그리고 그 질서를 부여할 뿐만 아니라 그 질서 있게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 가운데에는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볼 수 있게끔 나타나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신성이 그곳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이상 모든 피조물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야기를 잘 들어야 됩니다. 잘못 오해가 되면, 오해가 되면 세상의 사람들이 나무에도 신성이 있다, 뭐 이렇게 오해하는 거예요. 그건 그런 게 아닌 겁니다. 나무에도 신이 있고 큰 바위에도 신이 있고 산에도 뭐 정령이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속성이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질서, 하나님만 할 수 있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그것이 그 자연 세계에 부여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지 그 자연 속에 신이 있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잘못 오해하게 되면 이단으로 빠질 수 있는 거죠. 이 땅에 있는 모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무속신앙들 하고 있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나무에 신이 있고 바위에도 신이 있고 산에도 신이 있고 신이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역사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 세계 가운데에 하나님을 알만한, 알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만들어 놓으셨다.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면, 야, 정말 이 신이 없지 않고는 도저히 이렇게 될 수가 없구나. 어? 나를 조성하신 그 하나님의 탁월하신 그 분이 아니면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살아서 움직일 수 있고 인생들이 살아갈 수 있는가? 음? 우리 혈관들을 보면은 참 신비하잖아요. 아주 머릿속에는 가느다란 핏줄 하나까지도 운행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중에 하나만 어떻게 합니까? 막혀도 우리가 머리가 아프고 또 치매에 걸리고 또 뭡니까? 어? 쓰러지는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어? 무슨 어? 뭐지? 뇌졸중 막 이렇게 해서. 근데 그 가느다란 정말 미세한 것 핏줄 하나까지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와 하여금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그렇게 조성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왜 사람들은 어, 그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일까? 음? 모든 사람들이 이 피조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속성을 발견했는데 왜 발견하지 못하는가? 그것은 아담 이후부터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있죠. 사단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보이는 것에 치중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있는 것을 이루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고 가장 멋있는 인생이다 라고 속삭이는 자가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피조 만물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그 말씀을 한마디로 정의한 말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우린 하나님께서 이상 우주 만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 어떻게 합니까? 응? 어? 어, 말씀으로 알죠. 말씀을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과학으로 그것을 규명해내려고 하는 거죠. 과학으로 규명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러면 이 세상 우주 만물이 어떻게 되어지는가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딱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볼 때에서야 아, 이 세상 우주 만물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구나 라고 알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삶을 통하여서 경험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 삶에 부딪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지으셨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믿음을 통해서만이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이 땅에 보여지는 모든 사물, 사물들은 이렇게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어, 이데아 사상이라고 하는 데 있는데 그건 뭐냐면 철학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이 땅에는 모든 피조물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저 하늘나라의 천상의 세계에 완전한 것이 있다. 그 완전한 것이 우리의 생각을 통하여서 이 땅에 모형으로서 만들어진 것이다. 강대상이 이게, 이게, 이건 모형이라는 거예요. 그럼 진짜는 어디 있느냐? 저 이데아라고 하는 세상 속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 땅, 그것에 있던 것이 모형으로 나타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자칫하면 철학하고 이 혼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보여지는 것은 뭐냐? 어떤 보여지는 물리적인 것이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다.
사람은 그렇게 만드셨죠. 하나님께서 먼저 어, 땅을 조성하시고 그리고 땅에 있는 것을 통하여서 흙으로 우리 사람을 빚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어느 곳에 있던 것을, 화성에 있는 것을 갖다가 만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보이지 않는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 보여지고 우리가 경험되어진 그것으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조성하시고 친히 그 안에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부여하셔서 모든 사람이 믿음을 통하여서 그것을 알게 되고 그 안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는데, 사람들은 죄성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어두워져 그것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냥 모르는 대로 살아가느냐? 아니죠. 우리 안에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수한 성질이 있어요. 짐승과 아주 확연하게 구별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묻기를 이 짐승하고 사람하고 구별을 어떻게 합니까? 사람은 이 지능을 뛰어나, 지능이 뛰어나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어? 짐승은 생각하지 못하고 사람은 생각하나요? 짐승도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 예, 제가 그 경험을 하는데 우리 집 개를 보면은 얼마나 생각이 깊은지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아, 생각이 많습니다. 아주 말귀도 살아듣고. 아, 그럼 식물은 생각이 있느냐 없느냐? 아, 식물에도 생각이 있어. 자기가 살아가는 가야 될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밭에 가서 풀을 뜯어보면 알아요. 여러분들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풀을 뜯다가 끊쳤어. 이렇게 뽑히지 않잖아요. 그럼 끊쳐 있는 뽑은 걸 뽑으려고 해보세요. 얼마나 힘든가. 안 뽑힌다니까. 살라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뽑을 때 한번 쫙 뽑히는데 그냥 끊쳤어. 그럼 그걸 뽑으려면 안 뽑혀요. 신기합니다. 그럼 사람과 짐승과 피조물과 사람은 어떻게 구별되어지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속성이 하나 있습니다. 신을 찾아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으신, 인간을 지은 그분을 어떻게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무엇 어떤 걸 만들었다면 그 만들어진 그것은 내가 아니면 그것이 작동을 할까요, 못할까요? 나를 말미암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결코 내가 만든 그것은 스스로 작동을 할 수가 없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향하여서만이 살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신을 찾습니다. 의지할 대상을 찾는 것이 바로 짐승과 사람과의 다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마음이 가리워져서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짐으로 인하여서 영이, 영적인 것이 어두워졌죠. 그런데 어떻게 찾아야 될 것을 찾아가는데 어떤 것을 찾느냐 이게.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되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죠. 그들이 섬기는 신이 마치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고 그리고 나를 어떻게 해줄 것이냐 생각을 하고 믿지 않습니까? 왜 석가모니를 믿어요? 그가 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다른 신을 믿습니까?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믿는 겁니다. 신이라고 믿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알되 사람들이 찾는 그 신을 알되 잘못 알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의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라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신을 찾고 그리고 그 신을 안다고 하고 그 신을 섬기고 나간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이 허망해진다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해요? 아무런 의미 없는 인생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욱더 그렇게 허망하여지는 사람, 허망한 길로 가는 사람들은 마음이 더욱더 어두워지고 미련해진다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이들 보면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장 큰 요인이 뭔지 아십니까? 고집스러움이에요. 자기 생각을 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오라고 말하면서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뭡니까? 고집스러운 생각을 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했던 그 지식들, 그것으로 계속해서 자기를 가두고 있어요. 그걸 열어야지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 안에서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내 안에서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하고 해왔던 방식, 지식, 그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아주 멋있는 인생으로 이끌었나요? 실패하고 좌절하는 거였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시간에 기도할 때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먼저 나를 비우시고 나의 고집스러운 마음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여전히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보여진다면 하나님을 알다고 하지만 알지 못하는 거예요. 마음이 어두워지고 미련한 상태로 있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된 자 되어 스스로 사람은 지혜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는 것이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생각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 계시라 하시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계시하였다는 거예요. 그곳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피조 만물 속에 당신 하나님을 계시하였다는 겁니다. 마음이 어두워지고 우둔해지자 범죄함 가운데 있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특별한 계시를 우리에게 주시죠. 그 계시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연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렇게 인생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인생들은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스스로 지혜 있게 되어 어리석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뀌었는데, 이렇게 지혜롭다 스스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지식의 유한함과 우리의 지혜가 스스로 생각해내는 것이 아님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아성을 깨뜨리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